자전거 타고 긴자까지 갈 수 있는 좋은 장소인데 5천만 엔.
주변보다 시세가 평당가로 치더라도 1,000만 원 이상 싸요, 여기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보러 온 사람들의 눈빛이 이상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저희가 이제 그 9월 말 10월 초에 도쿄 게임쇼 취재한다 가가지고 그거 좀 갔다 왔는데, 간 김에 이제 예전 예약을 해놨던 도쿄올림픽 선수 아파트를 보러 간 거예요. 이게 그 도쿄올림픽 선수촌 아파트거든요. 이것도 이제 가니까 얘기해 준 게 뭐냐면은 모델하우스인데, 모델하우스에 보러 간 사람만이 흔히 말하는 청약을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하루에 몇백 명 정도 정해져 있거든. 그게 일본에서 올린 지 몇 분 만에 이제 다 완판이 된 거예요. 츄미코가 옛날에 클릭 잘해가지고 예약을 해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러 갈 수 있었습니다. 이날이 여러분 어떤 날이었냐면은 이게 태풍 온 날이거든요.
음.
태풍이 일본 도쿄에 직통 관통한 날이라 가지고, 근데 진짜 가다가 내가 자동차 미끄러져 가지고, 야, 비가 오면서 이거, 야, 이런 데서 사람 오겠나 이랬는데 다 왔어.
<laughs>
우리 말고도 다른 사람 예약한 사람 있잖아. 일본 사람들 다 왔어. 그래가지고 비가 오고 막 물웅덩이 생겨났는데 딱 들어가니까 이제 우리 접대한 이제 아저씨가 있거든요. 한 40대 정도 아저씨 같은데, 아, 운이 좋으신 겁니다. 여기 예약도 잘 안 돼가지고 막 놓친 사람들 많은데 진짜 오늘 여기 오신 그 운이 좋다고. 사기꾼 스멜 나는 느낌 있잖아, 약간. 아, 여기 지금 박가네 방송 오신 분들 다 운이 좋은 거예요, 이거 듣는 거 그런 느낌 있잖아요. 뭐 이제 뭐 앙케이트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어디서 오셨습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 홋카이도에서 왔습니다. 그런데 별로 안 놀라요. 왜요? 다른 데서 많이 오거든. 원래 도쿄에 있는 아파트는 도쿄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 이게 일본 토치칸이라는 말을 표현했는데 그 주변에 슈퍼가 어디 있고 학교가 몇 분 걸리고 대체 어떤 느낌인지 아는 그런 동네에서 일본 사람들 아파트를 많이 사는데, 여기는 도쿄 올림픽 선수촌이다 보니까 일본 지방에서 이제 사람들이 몰려온대요. 오키나와, 큐슈, 홋카이도부터 이래서 오사카에서 오고 다 몰려와가지고 뭔지 모르겠는데 사겠다 이거 있잖아.
음.
삽니다 이런 느낌. 어떻게 딱 가서 이제 일단은 이제 오늘 코스가 있습니다. 뭡니까? 이러니까 이게 대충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하루미 플래그 파빌리온이라 이래가지고 이게 비 오는데 여기 차 주차장 여기 차를 대워두고 들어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보면 3층짜리 건물 정도 되거든요, 이게.
음.
위에 가면 이제 처음에 3층으로 올라가라 그럽니다. 뭐예요? 비디오를 보셔야 됩니다.
일본 아파트 보러 가면 기본이에요.
기본 코스예요. 한 8분짜리 비디오거든요. 우리도 걸터 앉아있고 이제 일본 사람 따라 비디오를 보는데 8분짜리 틉니다, 여러분. 일본 도쿄 한가운데 그 발전의 장소에 드디어 탄생 하루미 플래그. 지금까지 이런 화면은 없었다. 지금까지 이런 경치는 없었다. 여러분들의 삶이 바뀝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음.
약을 막 이제 이빠이 그냥 막 조미료를 그냥 MSG를 그냥 막 갈아 넣은 거예요. 그걸 보면 영상 보면 끝이냐? 아닙니다.
아닙니다.
2층으로 내려갑니다.
2층 가면 이제 디오라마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파트 있잖아. 아직까지 이제 다 안 지어놨는데 뭔가 좀 건축물 모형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앞에 딱 놔두고 또 비디오를 하나 위에 더 TV에 틀습니다.
맞아.
이도 한 7분짜리.
또 봤어요. 지오라마 보면서 여기가 이렇게 됩니다.
보고 나니까 이제 아까 그 영업한 아저씨 있잖아요. 또 와가지고 영상 잘 보셨습니까? 이래가지고 아, 예, 잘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기 이제 또 가시죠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전시장처럼 뭔가 간판 설명하는 간판 만들고.
예. 간판에 버튼 딱 누르니까 이제 막 나레이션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 위치가 어떻게 되고 뭐 방제 걱정하지 마세요. 이게 뭐 있잖아. 해발 몇 미터고 주변에 있는 다른 매립지보다는 얘가 최고입니다부터 이래가지고 약을 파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알았습니다. 모델하우스를 보러 가셔야 되는데 오늘 보시는 모델하우스가 종류가 총 3개가 있습니다. 그 3개인데 모델하우스 룸 딱 보여주면서 이건 양식이 어떻게 돼 있습니다라고 딱 알려주는 거예요.
음, 음,
천장이 어떻고 아니면 가구가 뭐가 들어가고 있잖아요. 대충 어떤 주방 설비가 어떻고.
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제 개인 부스가 있어요. 상담 같은 부스. 그리고 딱 들어가니까 뭐 마실래요? 이래서 이제 코카콜라. 이러고서 나는 코카콜라 딱 시키고, 추미코는 차가운 녹차 하나 딱 시키고, 이래서 이제 자 이제 아저씨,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의 이제 시간은 잊어라.
음.
아, 내가 왜 집을 보러 온 사람이 왜 보러 왔을까? 가격 보러 온 거거든. 집 가격은 간 사람만 알 수가 있어요.
검색하면 알 수 있는데.
검색하면 알 수 있는데 그래도 본인이 봐야지 어느 집이 몇 동 몇 호가 이제 어느 가격인지. 그래서 이제 가격 보러 왔다. 아, 그다음에 관리비 이런 거 다 보러 왔다. 그 아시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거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번에 보러 갔을 때 정해놓은 집이 딱 하나가 있었어요. 뭐냐면은 이게 도쿄올림픽 아파트 선수촌이거든요.
음,
예. 이 집.
바다 쪽에 있는.
받았죠. 그러니까 이 방향으로 어떤 게 보이냐면은 이게 보이는 집. 그러니까 집에서 레인보우 브릿지라는 도쿄의 그 다리 있잖아. 다리가 보이고 앞에 탁 트인 거 있잖아. 그게 보이는 집을 내가 딱 나는 이제 이걸 보러 왔습니다. 딱 얘기를 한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제 이 방을 이제 보러 오신다.
근데 아 라고 그거 막 그러네.
가격이 대충 얼마냐면은
약간 있죠, 가격표가. 가격표.
이렇게 많은 자료를 줘요. 보러 가는데.
<laughs> 맞아 맞아.
자, 제가 불러드릴 테니까 비싼지 싼지 보세요. 전망이 대충 요런 전망이에요.
음.
전용 면적 86.58평방미터, 13층, 가격 9,990만원. 우리나라 돈 약 10억. 전용 면적 86평방미터의 경치가 이거. 앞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 이거보다 좀 낮은.
요건 약간 나는 거.
음,
그리고 이제 옆에 하나 더 큰 거. 전용 면적 97.79, 13층. 우리나라 돈 약 11억 정도네요. 풍경 이것도 비싼 거. 여러분 싸요? 이게 제일 비싼 집들이에요.
음,
이쪽으로 봐서 이쪽 이제 바닷가로 봐야지 이런 게 나와요.
음.
반대로 있잖아. 이쪽 바다가 바깥쪽 보이는 이쪽 있잖아. 가격 알려줄게. 이쪽이 얼마냐면은 여기가 박 터져요. 예를 들어 10층 기준으로 전용 면적 72.88.
도쿄에서는 나쁘지 않아요.
나쁘잖아요.
음.
5,999만 원. 우리나라 돈 6억.
유고.
여기 이제 6억, 7억, 5억짜리가 있습니다. 여기에. 근데 이것보다 이쪽이 더 싸요. 참고로. 이쪽이 나오면서 싸대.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 전용 면적 89.9인데 우리나라 돈 7천만 엔도 있어요.
자전거 타고 긴자까지 갈 수 있는 좋은 장소인데 5천만 엔 데도 있네. 안 걸으면 방을.
그러니까 여기가 왜 싸냐면은 이 땅이 원래 도쿄도가 갖고 있는 땅인데 이걸 올림픽 한다고 선수촌 만든다고 이거를 그냥 이제 일본의 그 건설회사들한테 거의 공짜로 팔아넘긴 거예요.
응. 응.
땅 거의 공짜로 받은 대신에 도쿄올림픽 아파트를 세운 거야. 그래가지고 땅값이 거의 공짜이기 때문에 집값을 일부러 싸게 해놓은 거예요. 이게 도쿄에서 아파트 거의 정말 제일 싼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 지금 미친 거죠, 여기에 대해서.
정말.
제일 싼 게 우리가 본 게 4,990만 원. 우리나라 돈은 4억 9천 좀 넘어가는 집이네.
그러니까 맞벌이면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
이런 중심가에.
이 아파트가 여러분 이대로 분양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다 다시 바꿔요. 내부를 다 바꿔요. 그래서 하는 말이 뭐냐면 이거 재밌었는데 여러분 도쿄 올림픽 때 러시아 선수란이 나와가지고 화장실에서 천장에 머리 닿아가지고 야 이거 일본인들 키 작네, 도쿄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불편하네 이렇게 뉴스 보시는 혹시 계신가요?
불편하네. 뭔가 천장 너무 작다?
천장이 너무 낮다 이래가지고 있잖아.
아, 낮다.
우리 가서 이제 보는데 아파트 천장이 저기가 2.5m거든요, 여기가. 그러니까 천장 고가 2.5m 이상도 있어요. 그러니까 2.5m인데 어떻게 천장에 머리 닿지 생각을 해가지고
그 판매원 아저씨가 아, 그 뭔가 여러 가지 뉴스 있었는데 실제는 이겁니다.
실제 이겁니다 이러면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무튼 그래서 이제 가격표를 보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은 자 그러면 이제 박가네 오상이 아까 찍은 게 뭐야? 이거잖아. 이 전망 좋은 거. 자 그러면 이걸 이제 살 수가 있을까라고 느끼잖아요. 일단 자, 여기 있는 모든 아파트는 다 추첨입니다. 이번에 다 경쟁률이 심할 거다라고 이제 아저씨가 미리 이제 깔아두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아파트 모든 게 다 가격이 주변보다 다 싸요. 왜냐 아까 말한 땅값이 이제 도쿄 올림픽 선수촌에 싸다 들으니까 부동산 영업하는 아저씨가 갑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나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영매를 만났지만은 이 아저씨는 그러니까 느낌이 뭐냐면은 너 아니도 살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집 살 때 현금이세요? 아니면은 론이세요? 아, 저희 론인데요. 일단 거기서 약간 이미지가 그거 내려갑니다. 왜?
아, 오케이.
현찰 들고 와서 달라는 사람들이 줄을 섰거든.
일단 마이너스 1.
그리고 외국인이라서 론 심사가 일본보다 좀 어떻게 돼? 주택 론 심사가 좀 빡신 경우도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일본 사람들보다.
귀찮네. 외국인이 또 신경 써야 돼.
아, 외국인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리고 또 박가네 오상이 보고 자는 이 방 인기예요. 얘는 거의 추첨에 떨어질 확률도 높을 것 같아. 마이너스 3. 그리고 또 하나 더, 도쿄올림픽 연기됐잖아요.
1년 밀었잖아요.
연기되어 가지고 이 하루미 플래그가 입주가 1년 미뤄졌어요. 여러분 이 아파트가 지금 다 지어진 것 같죠? 이거 언제 입주 계신지 알아요? 2024년이에요. 봄에.
2024년.
4년이에요. 그러니까 리모델링을 다 치기 때문에 앞으로 3년 남은 거예요, 이 집은. 그러니까 일본 사람 입장에서는 3년 후에 신축인데 이 가격이야? 뭐 이거는 꼬예요.
그 전에 올림픽이 미뤄졌을 때 여기에 좀 사람들이 보러 왔다가 아 이거 그때 이제 분양이 약간 중지가 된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올림픽이 미뤄졌기 때문에 1년 때문에.
맞아.
그래가지고 판매 중지가 되고 지금 다시 판매 시작을 한 거예요, 최근에.
판매 중지됐었나요?
그래서 우리가 보러 간 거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하는 말은 뭐냐면은, 선생님 지금 분양하는 이번에는 예전에 도쿄 올림픽 미뤄지기 전에 보러 오신 분이 계십니다. 예전에. 그 사람들에게 구슬을 준대요. 오징어 게임이야? 무슨 말이냐면은 추첨을 하잖아요. 우리는 추첨을 하면은 집을 하나만 고를 수 있습니다. 1지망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 집에 구슬을 하나 넣을 수 있어. 추첨 뽑는 거예요. 분양 중지되기 이전에 보러 온 사람들은 구슬을 3개를 넣을 수 있어요.
이미 우리를 오래 사랑해주니까.
왜냐면 그 사람들은 예전부터 한번 보러 왔기 때문에 구슬 3개랑 구슬 하나랑 붙어야 돼.
<laughs>
어떻게 되겠어요? 못 이겨. 그 사람들도 여러분 그게 몇 명이에요? 보니까 몇만 명이 있습니다. 그거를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영업맨 아저씨도 이 친구들 구스 하나. 그런데 뭐 무조건 추첨 들어가는 방을 원한다. 마이너스 1. <laughs>
지금까지 이 내용을 들은 여러분, 살고 있는 집을 사는 기분이에요? 아니면은 이거 당첨되면은 로또다, 인생 고칠 수 있다라고 느껴져요. 일본은 아파트 사서 그렇게 막 있잖아요. 전매해가지고 이익을 얻는다는 게 그렇게 많이 없어요. 근데 얘는 당첨되면은 인생이 바뀐다는 생각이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주변보다 시세가 평당가로 치더라도 1,000만 원 이상 싸요, 여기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보러 온 사람들의 눈빛이 이상해. 나는 집을 보러 가서 츄미코랑 야 전망 좀 이런 얘기 하는데 여러분, 여기 보러 온 사람들 이거 신경 쓰는 사람 한 명 있을 것 같아요? 없어요. 안에 가스레인지가 뭐가 들어가, 안에 주방 기구가 뭔지, 안에 천장 높이가 몇인지, 전망이 어떤지 그런 거 아무도 생각 안 해요.
관심이 없어요.
관심 없어요.
싸다 가자.
그냥 어떤 걸 넣어야지 당첨이 될까요? 그러니까 도박판이야. 자, 이 표가 있습니다. 선생님의 경쟁자는 구슬을 3개를 가지고 있어요. 어디에 넣을 겁니까? 이 느낌 있잖아. 내가 물어봤어요. 어디가 경쟁률이 제일 낮을까요? <laughs> 얘기를 못 해주죠. 예. 다 박터진대요. 예. 그러니까 여기 가가지고 이제 어떤 느낌인지 보려고 공부하러 간 거거든요. 박가네 같은 경우는 방송한 사람 입장이니까. 그러니까 이 아파트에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은 별로 안 들어요.
알겠습니다.
왜냐면은 욕망의 항아리야, 진짜 이곳은.
좀 분위기가 이상했네요. 연봉 별로 세지 않은 사람들도 살 수 있는 가격대 그런 방도 있기 때문에 큼은 있어요.
그렇죠. 일본에서 아무리 여기가 매립지건 뭐건 뭐든 하더라도 여기서 일본 뭐 여기도 다 매립지니까 여기서 긴자 츠키지, 그 다음에 신바시, 그 다음에 도쿄타워가 어디 있냐 여기 있잖아요.
상관없어. 그것도 있고 그리고 있잖아. 옆에 땅이 있잖아. 고급 아파트들 우와 있어요. 여기에.
여기도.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 눈이 뒤집혀지는 게 이해가 돼요. 저도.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싫어요.
저도 약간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laughs>
뭔가 이 장소가 좋다, 아파트 뭔가 그게 뭔가 여러 가지 좋다 아니라 뭔가 가성비 좋네. 도쿄에 있는 아파트 앞으로는 평생 못 살 것 같아. 그래도 여기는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느낌 있잖아.
가자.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전국적으로, 일본 전국적으로 많이 계시네요.
하루미 플래그 게임 계속 하시겠습니까?
<laughs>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뜨등. 예, no입니다.
<laughs> No.
예, 신청 안 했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설명 듣고 왔기 때문에 우리가 빠지면은 구슬 3개 있는 사람들이 좋아하겠지. 도쿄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라니까 그래도 좀 화제의 장소이기 때문에 일본에서 지금 제일 핫하기 때문에 보러 간 건데, 그러니까 나는 홋카이도에서 그냥 있을래.
우선 원래 도쿄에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서 살고 싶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관심이 없어 저는. 그리고 생각을 해봐요. 이런 식으로 들어온 아파트잖아. 이 아파트가 특징적인 게 뭐냐면은 이게 이제 조망에 따라 갈린다 했잖아요. 아파트 같은 동이야. 조망이 잘 보이면 10억이고 안 보이는 이쪽 편 아파트 같으면 5억이란 말이야. 같은 반값이에요.
반값이에요.
그러니까 넓이도 거의 같더라도 조망으로 엄청 갈리거든요. 이 아파트의 주민회의 한번 생각을 해봐요. 일본 내. 내가 보기엔 여기는 드라마 찍어도 될 거야. 아침 드라마 찍어도 될 것 같아.
<laughs>
우리 B동에 너희 집에서 뭐가 보인다더라? 아이고 햇빛도 안 들어오는 집에 사는 애구나. <laughs> 이 안에 초등학교도 주변 초등학교 중학교 생기거든요. 이 아파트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그러니까 내가 생각에 여기는 마운팅의 세상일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laughs> 뭐 오상 못 먹어도 가야 돼 이런 말 하는데 알아요.
가야 돼.
나도 아는데
우리 부모님도 가야 되라고 하실 것 같아.
우리 아빠도 못 먹어도 고라 할 것 같아.
그래도 오산 잊어버렸습니까? 5년 전에 집을 샀더라면, 5년 전에 주식을 샀더라면 그런 후회가 있는 그 상황인데 안 삽니까? 당장 영업매 아저씨한테 전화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선 여러 가지 이거는 가격이 올라가겠네라는 그 아파트 도쿄 내에서도 몇 개나 있는데, 그래도 자기가 살 때는 그런 거보다 이 동네 정말 좋을까라든지 사랑할 수 있을까라든지 이 아파트 사랑할 수 있을까 그런 거 중요시 한다고 하네요. 저는 그렇지 않은데.